여기 정말 대박입니다. 지금까지 속초에서 다녀본 식당 중에서 단연코 1등의 가성비와 맛을 잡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잡았다 요놈. 최근 평일과 주말에 가격이 다른 오징어 난전을 보고 내 사랑 속초와 이별을 하려고 했지만 4주간의 조정기간을 가지고 다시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구 선생님 같은 깊은 맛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니들이 개맛을 알아?
네, 압니다. 게는 게맛이요, 크래미는 게 같은 맛이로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 올릴 식당은 속초 조양동에 위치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보여줬던 광성 홍게 장군입니다. 홍게 한 마리는 19,000원, 두 마리는 38,000원, 네 마리는 76,000원입니다. 그렇다면 다섯 마리는 얼마일까요? 홍게라면은 무한 제공된다고 하니 굉장히 많이 먹으면 엄청난 가성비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홍게탕은 3만원이 안 되는 가격인 27,000원에 맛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해장으로 선택한 홍게탕이 등장을 했습니다. 냄비도 아주 큼직하고 수북하게 파를 쌓아 올렸으며 홍게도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물이 집된장으로 만든 된장찌개에 깊고 구수한 맛이 느껴지면서 홍게의 시원하고 풍부한 감칠맛이 뒤엉켜 끝내주는 국물의 맛을 입안 가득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새끼가 이걸 가성비라고 소개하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까 메뉴판은 상시 메뉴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메뉴는 점심 특선으로 오전 11시부터 3시까지만 가능한 홍게탕 백반이며 가격은 1인 6,000원입니다. 6,000원에 홍게탕, 밥, 라면 사리, 기본 3찬, 냉수, 수저 세트, 종이컵이 제공이 되며 이왕 저렴한 가격 5,900원으로 했으면 더욱더 큰 임팩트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주문을 마치니 애호박볶음, 가지무침, 오이지, 열무김치, 고추무침, 김치전이 나왔습니다. 반찬 하나하나가 굉장한 맛은 아니지만 집밥 느낌의 밥 반찬으로는 충분히 괜찮은 맛을 내주었습니다. 반찬은 변동이 된다고 하니 가볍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반찬은 셀프바를 이용하면 됩니다. 속초의 아침은 평온하지만 속초에서의 아침은 숙취로 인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옛 성인들께서 말씀하시길 불쌍한 인간은 안주와 해장 고민으로 삶의 반을 버린다고 합니다. 그 성인은 술을 안 드셨던 것 같은데 참으로 행복한 고민이며 성인이 되면 전문기관에서 소주를 제대로 배워야 함. 고민을 거듭한 결과 해장은 홍게탕으로 결정을 하였는데 이 가격을 보고는 이곳을 안 올 수 없었습니다. 보시는 홍게탕은 2인분의 양으로 상당히 넉넉해서 둘이 먹기에 충분했습니다. 거기에 라면사리까지 제공이 되니 합리적인 착한 가격으로 포만감 있는 든든한 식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가는 날이 아니었으면 여기서 꽤나 마셨을 것 같습니다. 홍게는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 국물에 굉장히 진한 감칠맛을 가득가득 안겨주었는데 여기 국물 맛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 가격에 당연하지만 상급 홍게는 아니며 살 수율도 좋지 못합니다. 살 수율은 제가 좋습니다. 그래도 하나씩 빨아먹으면 나름 진한 홍게의 풍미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홍게살을 드실 분은 이 메뉴는 추천할 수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다음에 속초를 가면 반드시 이곳에서 진하게 낮술을 마시겠다고 방금 다짐을 한 접니다. 밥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점심 메뉴에도 해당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올려주면 소주 한 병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가능하면 홍게 백반을 4,000원에 먹는 셈이 됩니다.
된장의 구수함과 홍게의 감칠맛이 국물에 녹아들어 계속해서 언급하지만 여기 국물 대단히 대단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콩나물과 무가 들어가 아주 개운하며 시원하고 깊은 맛으로 속을 제대로 풀어주어 해장으로 좋았고 소주 안주로도 좋으니 전천후 국물이었습니다.
지구의 온난화로 인한 대지의 사막화, 인생은 낙하유수. 늙은 몸뚱아리 숙취에 강력화, 알코올 가득 내 몸은 소주와 홍게탕의 국물은 가무마. 나는 내일도 소주에 머리를 감음마. 등짝 스매싱 우리 엄마. 나는 볶음면은 싫어. 이모님 여기 육수 추가 부탁합니다.
에이요, 국물의 맛이 너무 좋고 해장을 해서 살기 위해서 국물을 퍼마셨더니 라면사리가 볶음면이 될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육수 추가가 되어서 저희는 라면을 넣고 다시 2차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집 밖에서 먹으면 왜 이렇게 맛이 좋은지, 왜 그렇게 파스타는 비싼지, 여기 라면사리는 공짜지. 이날 이 홍게라면도 상당히 훌륭한 맛을 내주었습니다. 육수를 붓고 라면을 넣고 취향에 맞게 익혀줍니다. 너무 퍼진 면을 안 좋아해서 적당히 쫄깃함을 유지했을 때 먹었습니다. 불을 안 끄고 계속해서 끓였더니 국물이 조금 짜졌는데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짜면 밥을 더 넣으면 됩니다. 싱거우면 한약 달이듯 반나절 동안 정성을 들여 끓여주면 됩니다. 자작한 국물에 밥을 말아서 면과 함께 먹으면 이 맛이 바로 제대로 살찌는 맛, 나트륨의 맛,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가성비 식당을 쉽게 찾기 어려운 속초에서 보물과도 같은 식당이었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